2023 화승배 전국 볼링대회 특별경기 혼성 3인조 4위 결정전 함께 하고 계십니다. 해돋이 클럽을 꺾고 올라온 사람과 사람들 그리고 준결 5위 예그리나 클럽의 맞대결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예그리나 클럽의 모습이 보입니다. 한순옥, 임윤희, 백성국 선수고요. 여자 2명에 남자 1명. 그리고 해돋이 클럽을 꺾고 올라온 사람과 사람들 클럽을 다시 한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김현수, 황소영, 장성덕 선수입니다. 자, 예그리나 클럽 먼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1프레임 한순옥 선수고요. 164cm, 9년의 구력, 15파운드의 볼을 쓰고 있습니다. 영도구 볼링협회에서 수상을 다수한 이력이 있습니다.
네.
40살에 볼링을 시작해서 좀 늦었지만 굉장히 즐겁게 운동을 하고 있다 이런 말씀을 하셨거든요. 자, 한순옥 선수의 1프레임 첫 번째 투구입니다.
네, 아주 부드럽게 볼을 들어올려주고요.
부드럽게 스트라이크로 기분 좋은 출발을 하는 예그리나 클럽.
네. 맞습니다. 지금 첫 번째 스타트를 끄는 한순옥 선수가 아주 자신 있는 샷을 해줬어요. 자신의 샷에 분명히 만족하는 듯한 이제 그런 리액션도 볼 수 있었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네.
이런 모습들이 이제 같은 팀 선수들에게 아주 큰 도움이 됩니다.
네. 자, 이어서 사람과 사람들의 1프레임 김현수 선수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소개해드립니다. 170cm, 20년의 구력, 15파운드의 볼을 쓰고 있습니다. 자, 1프레임 첫 번째 투구입니다. 첫 번째 투구 결과는 스트라이크.
네, 그렇죠. 정확하게 위쪽에서 눌러치면서 아주 one three로 진입이 정확하게 됐을 때는 지금처럼 강력한 파괴력을 보여주는 이제 투구를 하고 있습니다.
예.
첫 번째 경기 이제 6위 결정전에서 충분히 몸을 푼 사람과 사람들 클럽이기 때문에 이번 경기가 조금 더 무섭게 다가오겠네요.
그러게요.
네.
자, 예그리나 클럽의 2프레임 임윤희 선수고요. 167cm, 7년의 구력, 14파운드의 볼을 쓰고 있습니다. 더블 찬스입니다.
그렇죠. 자세가 그렇죠.
오, 굉장히 안정적이었습니다. 오, 더블에 성공하는 임윤희 선수.
아주 안정적인 투구 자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선수들마다 각자의 개성이 담긴 투구 자세나 이제 구질이 굉장히 많아요. 하지만 임윤희 선수 같은 경우는 지금 투구 자세를 딱 봤을 때 교과서적인 이런 느낌이 <laughs> 충분히 들고요.
예.
아주 안정감 있는 샷이 멋있네요.
하체 밸런스가 굉장히 안정감이 있어 보였던 임윤희 선수였습니다.
네.
자, 사람과 사람들의 2프레임 황소영 선수고요. 마찬가지로 더블 찬스입니다. 160cm, 4년의 구력, 14파운드의 볼을 쓰고 있습니다. 자, 황소영의 2프레임.
아우.
오! 더블에는 더블. 네, 사람과 사람들도 더블에 성공합니다.
네, 사람과 사람들 클럽 선수들을 보면 이제 약간 긴장도가 첫 번째 경기부터 약간 높았다 이런 느낌을 받을 수가 있었는데요.
예.
이 부분을 서로 으쌰으쌰 해주는 팀워크로 계속해서 커버를 하면서 이제 나가고 있어요.
오. 예.
네, 단 한 번의 실수 없이 미스 없이 아주 깔끔하게 계속해서 경기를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자, 예그리나 클럽의 3프레임 백성국 선수고요. 178cm, 15년의 구력, 15파운드의 볼을 치고 있습니다. 터키 찬스.
네.
자, 이 터키 찬스를 이어가나요?
오!
이어갑니다.
원투 쪽으로 넘어갔습니다. 지금 던지는 순간 자신도 안쪽 미스를 했구나라는 것을 분명히 알 수가 있었는데요.
네.
다행히 원투 쪽으로 정확하게 진입이 되면서 스트라이크, 이제 터키.
오. 원투존으로 살짝 밀렸었는데 또 행운의 스트라이크로 이어지면서 3개 연속 스트라이크를 기록하게 되는 예그리나 클럽입니다.
네.
사람과 사람들의 3프레임 장성덕 선수고요. 터키 찬스를 맞고 있습니다. 직전 해도지 클럽과의 경기에서 자신의 투구 내용을 모두 스트라이크로 기록했었던 장성덕 선수고요.
네.
자, 3프레임 터키 찬스. 자, 이 터키 찬스를 이어가나요? 이어갈 수 있습니다.
와! 지금 확실히 사람과 사람들 클럽이 분위기를 탔습니다.
네.
준결 7위로 진출을 했어요.
오.
솔직히 다른 이제 경기 방식이었다면 4위까지만 진출할 수 있기 때문에 7위, 6위, 이제 5위인 선수들은 이제 만나볼 수 없는 그런 상황인데요.
네.
오늘은 7위까지 출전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사람과 사람들 클럽 오늘 어떤 반전을 끝까지 만들어낼지 기대가 좀 됩니다.
오. 예. 자, 사람과 사람들의 4프레임. 두 클럽 모두 지금 불이 붙은 상황.
네.
김현수의 4프레임. 4bagger 찬스. 자, 4bagger 찬스. 4bagger 찬스!
와!
이어갑니다.
김현수 선수는 지금 던지고 확신을 했어요.
예.
충분히. 스트라이크라는 이제 자신이 분명히 있었고요.
오.
네.
파괴력 있게.
그렇죠. 파이팅까지. 역시 단체전의 맛이에요. <laughs> 네.
예. 자, 예그리나 클럽의 5프레임. 이민혜 선수입니다. 오, 굉장히 안정감이 좋아요.
지금 타이밍 굉장히 좋아요. 쳐야죠.
오!
오!
자, 마지막 핀 액션 7번 핀까지 쓰러뜨려주면서 스트라이크를 기록하게 되는 예그리나.
네. 스윙 지금 스피드나 밸런스나 엄지 타이밍도 굉장히 좋습니다.
오. 예.
지금 구력이 7년인 선수 굉장히 연습을 많이 하고 또 자신의 고집이 분명히 있는 것 같아요.
예.
좀 빠르게 발전할 수 있는 또 그런 선수가 아닐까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자, 사람과 사람들의 6프레임.
직전 프레임이 오픈되면서 다시 스트라이크가 필요한 상황. 장성덕 선수의 6프레임 스트라이크를 기록해냅니다.
오! 와, 장성덕 선수는 지금 다른 선수들이 어떻게 치던 간에 본인은 스트라이크다.
네. 나는 내 길을 간다. 약간 이런 느낌.
지금 하드볼을 단 한 번도 들지를 않았습니다.
이게
두 경기째.
지금 자신의 투구 기회는 모두 스트라이크로 기록을 해내고 있습니다.
네.
예그리나 클럽의 6프레임. 다시 스트라이크를 이어갈 수 있는 찬스, 더블 찬스입니다. 백성국 선수고요. 직전 자신의 투구 내용은 스트라이크. 6프레임 더블 찬스를 이어갑니다.
안쪽이네요. 아. <laughs> 지금 백성국 선수는 자신의 샷 두 번 모두 원투 쪽으로 행운의 스트라이크 만들어졌습니다. 뭐 점수표에는 1-3 스트라이크, 1-2 스트라이크 표시가 되지 않아요. 일단 스트라이크 치면 좋은 거긴 하지만 이제 본인은 아, 내가 원하는 대로 지금 왜 볼이 나가주질 않을까, 내가 지금 소심하게 스윙을 하고 있는 게 아닐까 하는 또 고민이 분명히 생길 거라 생각합니다.
네. <laughs> 네. 자, 예그리나 클럽의 7프레임으로 이어지는 경기. 터키 찬스고요. 한순옥 선수입니다. 자, 한순옥 선수 스트라이크를 이어갈지. 7프레임 첫 번째 투구입니다. 첫 번째 투구. 그 결과는 우측에 3번 핀이 쓰러져 주면서 2개 핀은 남아 있습니다. 8개 핀이 처리됩니다.
네, 엄지 타이밍이 살짝 늦은 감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자신이 원하는 이제 원활한 볼에 이제 회전이 나오지 못했다, 이런 느낌도 있습니다.
자, 예그리나의 7프레임 두 번째 투구. 우측에 2개 핀이 남아 있습니다. 6번, 10번 처리합니다. 나이스 커버. 자, 오픈되지 않고 예그리나 차곡차곡 프레임을 채워넣고 있습니다. 사람과 사람들의 7프레임 더블 찬스입니다. 김현수 선수가 준비를 합니다.
네, 한 번의 미스가 굉장히 컸어요.
예.
네. 만회를 하려면 이제 또 바짝 따라 붙어야 됩니다.
더블 찬스를 이어가는 김현수 선수였습니다.
와,
정말 사람과 사람들 두 번째 경기 불이 붙었네요.
맞습니다. 지금 5프레임에 아주 큰 실수가 있었어요.
예.
솔직히 어떻게 보면 스트라이크 모두 스트라이크입니다. 딱 한 프레임 빼고.
네네.
근데 그 한 프레임의 타격이 컸기 때문에 지금 약간 쫓아가는 느낌의 투구를 하고 있지만 한 번 더 스트라이크 연결된다면 또 상황이 역전될 수 있는 상황이에요.
예. 자, 예그리나의 8프레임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민희 선수고요.
굉장히 안정감 있는 스윙. 결과는 스트라이크. 이 선수는 거의 무슨 교과서 같은 모습을 보여주네요.
맞습니다. 눈빛도 지금 선수 눈빛이에요.
예.
<laughs> 네. 아주 예리하고 섬세하고 굉장히 감각이 좋은 선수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요.
오. 네.
임윤희 선수 같은 경우는 오늘 만약에 이렇게 뭔가 두각을 드러낸다면 앞으로 이제 좀 자주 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많이 드는 선수예요.
네. 자, 사람과 사람들의 8프레임으로 이어지고 있고요. 황소영 선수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터키 찬스. 자, 이 터키 찬스 이어갈 수 있을지. 황소영의 8프레임.
아, 지금 자신 있는 스윙을 하지 못했는데,
1, 2전 스트라이크를 기록하면서 터키에 다가가고 있습니다.
지금 약간 불안해요.
예.
내가 저 지점에 놓지 못하면 어떨까 하는 불안함이 있기 때문에 저런 끊기는 스윙이 계속 나오는데요.
아. 네네.
원투, <laughs> 맞아요.
마지막에 툭 끊기는 느낌이 있거든요.
같은 팀 선수들은 괜찮다, 잘하고 있다, 자신 있게 쳐라 이렇게 계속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아. 예. <laughs> 자, 터키를 기록하는 사람과 사람들이었습니다. 예그리나 클럽의 9프레임. 더블 찬스고요. 백성국 선수. 자, 핀 하나가 끝내 쓰러지지 않습니다.
와.
9개 핀을 처리하고 있습니다.
네, 백성국 선수가 계속 안쪽 미스가 나오면서 이제 one three로 이제 꽉 차게 진입을 시키지 못하는 이제 그런 상황이 만들어졌는데요. 일단 다행히 스페어 처리할 수 있는 쉬운 핀입니다.
네.
지금 핀 싸움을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잡아야 돼요.
소중하거든요, 하나하나가. 스페어 처리를 깔끔하게.
9프레임에 스트라이크 연결을 시켜줬다면 지금 마지막 10프레임이 정말 재밌게 이제 이어졌을 텐데 아쉽지만 일단 스페어 처리가 됩니다.
예. 자, 사람과 사람들의 장성덕 선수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9프레임 4배가 찬스입니다. 자, 정말 오늘 단 한 번을 제외하고 모두 스트라이크를 기록하고 있는 사람과 사람들.
네.
자, 4배가 찬스. 4배가 찬스. 아, 9개 핀이 처리가 되는군요.
오. 아, 이렇게 되면 크게 점수가 벌어지지는 않는 것으로 보이고요.
네.
지금 한두 핀 싸움으로 마지막 10프레임을 맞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앵커 선수의 어깨가 너무 무겁죠.
예. 자, 9프레임.
잡아야 되고요.
자, 스페어 처리 해냅니다.
아, 이렇게 되면 지금 두 핀 앞서는 상황, 사람과 사람들 클럽이 두 핀 앞서는 상황에서 마지막 10프레임이에요.
네.
그냥 10프레임에 치는 점수로 어떻게 보면 이제 끝나는 상황, 두 핀이기 때문에.
네. 야, 정말 10프레임 어떤 결과가 나올지 사람과 사람들 장성덕 선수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장성덕 선수가 마무리를 깔끔하게 하려면 터키 치면 끝이에요.
네.
두 핀 앞서고 있기 때문에.
자, 여기서 9개의 핀이 처리가 되고요.
아, 아웃핀.
10번 핀이 남아 있습니다.
네.
자, 이렇게 되면 정말 끝까지 알 수가 없거든요.
그렇죠. 알 수가 없습니다. 일단은 한 핀차로 어떻게 보면 한 핀 차가 줄어든 상황이라 볼 수 있고요.
네.
스페어 처리를 해야 됩니다. 무조건 해야 되죠. 장성덕 선수가 핀이 안 남았었거든요.
예.
네.
마지막에 지금 핀이 하나씩 계속 남고 있어요.
중요한 순간, 아주 중요한 순간 10번 핀.
자, 10번 핀 처리를 해내면서 마지막 투구 기회가 남아 있습니다.
아, 역시 앵커답습니다. 지금 계속해서 스트라이크만 쳤기 때문에 하드볼이 어떻게 보면 좀 감각이 확실히 안 잡혔을 수도 있는 상황에서 또 이 압박감 속에서 이제 10번 핀을 깔끔하게 잡아내줍니다.
예. 자, 장성덕 선수의 10프레임 마지막 투구. 자, 마지막 투구. 그 결과는 네, 스트라이크를 기록해내네요.
최대한, 그렇죠. 스트라이크.
굉장히 좀 중압감이 있었을 수 있는데 본인의 모습을 또 잘 보여줬었던 장성덕 선수고요. 228점을 기록하게 되는 사람과 사람들입니다.
지금 228점을 너무 잘 만든 게 228 끝이 8짜리를 유지를 했기 때문에 예그리나 클럽이 터키를 쳐야 되는 상황이에요.
네. 그렇죠.
만약에 스페어 처리만 한다 하더라도 227점이거든요.
네.
네. 그래서 핀이 항상 중요한 겁니다.
자, 임윤희 선수가 10프레임. 첫 번째 투구.
아, 밀리네요.
여기서 7개 핀이 처리가 되네요. 정말 매 투구 인상적인 모습이었었는데 10프레임에서 7개 핀이 처리가 되고 있습니다.
그렇죠. 좀 아쉽습니다. 지금 아주 매서운 눈빛으로 스파트를 노려보면서 자신에게 주어진 매 투구마다 아주 최선을 다해서 투구해주는 모습이 정말 인상적이었거든요.
네. 그렇죠.
마지막에 이제 볼이 조금 더 밀려나가면서 조금 아쉬운 상황.
오, 쉽지 않은 핀 3개를 또 스페어 처리해내고 있네요.
오! 예그리나 클럽 같은 경우는 이제 한순옥 선수, 임윤희 선수, 백성국 선수 세 선수 모두 다 이제 다음 라운드에 진출하지는 못했지만 아주 좋은 인상, 아주 지금 3인조 단체전 경기에서 강력한 인상을 줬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예, 이제 마지막 투구만을 남겨놓고 있습니다.
네.
10프레임.
마지막 투구 그 결과는 7개 핀이 처리가 되는군요. 자, 예그리나 클럽은 221점을 기록하게 됩니다. 예그리나 클럽과 사람과 사람들의 맞대결, 사람과 사람들이 다시 한번 예그리나를 꺾고 228대 221로 다음 라운드에 진출하게 됐습니다.